방송에서 보고 싶었는데 얼른 봐야겠어요. 오늘은 힐링캠프의 이 주년입니다. 그래서 이 주년 기념 굿즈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였는데요. 아니 사실 이 주년인지도 몰랐어. <laughs> 하... 힐링캠프 이 주년. 그리고 일주일 뒤에는 나의 생일과 춘야의 방송기념일, 춘야 방송 시작일과 저의 생일이 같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겹경사. <laughs> 저는 사실 힐캠 멤버들의 육수 그 자체인 나머지 이번 이 주년을 보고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할 줄 아는 건 밥 먹고 똥 싸는 거랑 자는 거, 그리고 굿즈 만들기밖에 없다라는 생각에 하나 준비했습니다. 그건 바로 이건 너무 귀여워! 할리갈리 힐링캠프! 이거 너무 귀여워! 그쵸? 뭔가 저는 이거 보고 아 그냥 할리갈리구나 이러고 쓱 지나쳤다? 근데 힐링캠프 할리갈리라는 거야. 그래서 어? 힐링캠프 할리갈리? 잘못 봤나? 이러고 위로 올렸는데 세상에! 너무 자연스러워! 여느 때와 같이 뭘 만들까 하며 나무위키를 둘러보던 중 힐캠 이 주년이 얼마 안 남음을 알게 됐나. <laughs> 기념으로 뭔가 만들면 힐캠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육수 마인드. <laughs> 하지만 좋은 아이디어가 안 나옴. <laughs> 그러다 불현듯 생각난 그 게임 할리갈리. 유서 깊은 우정 브레이커 할리갈리로 결정! 하지만 왜? 하지만?
이런 기존 보드게임 활용 제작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보드게임의 룰 자체에는 저작권이 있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커스텀을 함에 있어서 보드게임의 룰을 차용할 수 있습니다.
아,
룰을 제외하고 일러스트에는 저작권이 있기에 일러스트까지 새로이 제작하면 리테마라는 형태로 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.
아, 아, 그래요?
판매 수익을 목표로 하지 않는 리테마라고 하여도 영상으로 만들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
어?
그래서 허가를 받아보았습니다.
아니, 허가를 받아야 돼? 할리갈리 하려면?
이렇듯 이번 힐링캠프 리테마를 하면서 코리아보드게임즈의 허락을 받았고 기념으로 한 개만 제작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
아, 우와! 아니, 엄청 확실하시네? 근데 그런 게 문제가 될 줄 전혀 몰랐어. 그래? 뭐 어떤 어떤 할리갈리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저작권 위반이었어? 지금 보이는 모습은 스티커 형태로 주문 제작한 것인데 아까 만든 케이스에 붙이기 위해서 잘라주고요. 잘 붙여줍니다. 귀여워! 할리갈리 힐링캠프. 가지고 싶다. 저 박스.
우와. 종도 분리해서 구조를 파악하고 종을 종까지? 와, 또또 밀감이! 우와, 실화야? 와, 카드도! 우와! 와, 카드도? 완성 모습. 헐. 귀여워, 밀감이. 아. 아, 그러면 그 지아미님이랑 연락을 하셔서 그림을 부탁드린 거야? 아니, 세상에.
누군가 한 명 빡칠 때까지 힐캠이 종을 치. 처음엔 그냥 합방인 줄 알았. 처음엔 일승만 하고 가려고 했. 처음엔 그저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. 이런 벌써 열 판째입니다.
게스트 시점이야? 우와, 헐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우와. 춘녀 복숭아, 귀여워. 어떡해. 아, 또, 또 밀감이. 아니. <laughs> 우와. 와, 진짜 쩐다. 와, 진짜 쩔어요. 어. 감동. 아, 근데 팬심으로 보내려면은 이게 한 개만 제작이 되는 건데. <laughs> 네 명한테 사 등분해서 <laughs> 보낼 순 없잖아.
<laughs> 네 명한테 사 등분해서 보낼 순 없잖아. 흠. 와, 너무 감동이에요.
합방인 줄 알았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게 진짜 개웃김. 누군가 한 명 빡칠 때까지 힐캠이 밀감이 종을 친다. 처음엔 그냥 합방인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처음엔 일승만 하고 가려고 했습니다. 처음엔 그저 <laughs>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. 이런, 벌써 열 판째입니다. 좋게 말할 때 힐링을 하세요. 쉽게 <laughs> 도망가실 수 없... 아니 무슨 우리가 뭐 저기 <laughs> 그 납치해서 하는 컨텐츠는 아니에요. 예? 이게 그 게스트분도 아 이렇게 승낙을 하고 나오신 건데 <laughs> 그림이 뭔가 이상하네. <laughs> 아 근데 너무 좋습니다. 진짜 감사해요. 와, 이거 이 디자인이랑 잘라서 붙이는 거랑 이 카드들이랑 아 진짜 너무 너무 다 정성이다. 아 뭐야, 만 육 세 이상 힐캠 멤버들과 고통받을 한 명. 영혼과 같은 십오 분! 십오 지지 말하는 거지. <laughs> 아니 개웃겨. 십오 지지 하기 전까지. <laughs> 아, 우와, 여기 밑에 편지도 있다. 아, 너무 좋아요. 영상에 있는 내용들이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밀감이도 너무 귀엽고 카드도 너무 귀여워. 아, 진짜 가지고 싶다. 감사합니다. 만들어주셔서. 와, 이거 이틀, 이틀. 와, 이거를 어떻게 이 시간 안에 이거 만드는데 거의 한 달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? 아, 한 이 주 정도 만에. 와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어, 뭐야, 로그인이 안 돼 있나 봐. 좋아요 눌러야 되는데.